안녕하세요, 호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식물들이 겨울을 나는 방법 중에 로제트라고 하는 형태를 만들어서 겨울을 나는 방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로제트를 만들어서 겨울을 나는 친구들에는 어떤 친구들이 있고 그렇게 겨울을 나는 것의 이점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제트를 만들어서 겨울을 나는 대표적인 친구들은 두해살이 식물들이고요. 두해살이만 꼭 그렇게 나는 건 아니고 여러 해살이 식물들 중에서도 로제트를 만들어서 겨울을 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이 어떤 친구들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맞이꽃 로제트입니다. 달맞이꽃은 로제트를 만드는 대표적인 두해살이 풀이에요. 왜 로제트라고 하냐면 이 친구들은 보면 잎 하나하나가 서로 겹치지 않고 햇볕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받기 위해서 바로 옆에 있는 그런 잎들을 방해하지 않는 형태로 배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배열하는 모습이 꼭 장미꽃 같다라고 해서 로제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방석처럼 깔려 있다라고 해서 방석식물이라고도 불러요. 이 친구들이 왜 이런 형태로 겨울을 날까요? 어떤 이점이 있길래? 식물들은 쓸데없는 짓 하지 않기 때문에 분명히 어떤 이유가 있을 텐데 왜 이 친구들은 이런 혹독한 겨울을 이런 모습으로 나게 된 걸까요? 일종의 틈새 전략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해살이 풀들하고 여러 해살이 풀들에서 이런 로제트를 만드는 식물들이 많이 있는데 이 친구들이 몇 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다른 친구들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다 시들어가는 이 시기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싹을 내게 되면 일단 경쟁자가 많이 없어지고요. 그리고 뿌리 내릴 곳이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한해살이 풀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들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을 이후면 이제 그때 싹을 틔우고 뿌리를 내리는 이 두해살이 풀이나 여러해살이 풀들한테는 훨씬 더 수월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이 상태로 겨울을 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이제 눈이 쌓이고 이런 혹독한 겨울이 오기 전까지 충분히 광합성을 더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고요. 그리고 봄이 되면 겨울에 다 시들었던 아니면 겨울을 완전 종자 상태로 휴면을 하게 되는 그런 일년초 같은 경우에는 봄이 되면 싹을 틔우고 자라나야 되는데 그 기간을 아끼는 거죠. 이 친구들은 이미 광합성 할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아주 왕성한 광합성을 해서 더 빨리 자라게 되고 늦게 올라오는 친구들에 비해서 시간적으로 우위를 점하고 공간적으로도 우위를 점하게 되는 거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가을에 그 자투리 시간 며칠, 그리고 봄에 싹 트는 시간 며칠이 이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을 경쟁해서 이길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하게 해주는, 우위에 설 수 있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들이 되는 겁니다.
로제트가 가지는 또 하나의 장점은 이렇게 이제 배열을 잘해서 햇볕을 골고루 받을 수 있는 그 장점 외에 또 하나의 장점 중에 하나는 땅바닥에 이렇게 딱 붙음으로 인해서 지열을 온몸으로 이렇게 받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별 차이 없는 것 같지만 사실 이 위쪽 공기하고 땅바닥에 붙어 있는 이곳의 온도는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땅바닥을 딱 덮고 있으면 그 지열을 온몸으로 받아서 훨씬 더 따뜻하게 얼지 않고 겨울을 날 수 있는 거죠.
밭 가장자리 길 만나는 곳에 소리쟁이들이 이렇게 로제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소리쟁이는 여러 해살이 식물이에요. 여러 해살이 식물들도 이렇게 로제트를 만들어서 겨울을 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로제트 식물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 친구 지금 보랏빛을 띠고 있죠. 갈색을 띠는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겨울을 나는 그 시기에 녹색 말고 이렇게 붉은색 계열의 색깔을 띠는 경우가 많은데, 그 경우는 이 친구들이 겨울에 자외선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 자외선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토시아닌을 만들어서 넣는 겁니다. 그래서 그 로제트 식물들 보면 이런 붉은색을 띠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이 친구는 뽀리뱅이라고 하는 두해살이 국화과 식물이에요. 이 친구도 이렇게 방석 형태로 겨울을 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유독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이렇게 로제트를 만드는 시기가 되면 이런 갈색 빛을 띠더라고요. 안토시아닌이 잘 발현되는 친구 같아요. 여기 땅바닥에 꽃 두 송이가 피어 있네요. 달맞이 꽃입니다. 달맞이 꽃이 유독 붉은 빛을 많이 띠고 있어요. 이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은 지금 저렇게 다 시들어가고 있는 이 시기에 포인트로 이렇게 달맞이 꽃들이 자리를 잡고 겨울을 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개망초가 로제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땅바닥에 딱 붙어서 이제 겨울을 날 채비를 하고 있죠. 저는 로제트 식물 그러면 이 개망초가 제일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어렸을 때 많이 가지고 놀았거든요. 저는 이제 시골에서 자라서 겨울철에 그 놀이 도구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는데,
요 개망초를 뽑아서 제기차기를 하고 놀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이 개망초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이렇게 잎이 좀 무성해서 이걸 뽑아가지고 몇 번 차다 보면 길들여지거든요. 이 잎이 좀 부드러워지면서 제기처럼 이렇게 축축 처지기도 하고, 그래서 제기차기에 아주 딱 적합한 그런 식물이었어요. 그래서 가장 풍성한 개망초를 하나 뽑아서 열심히 길들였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이 친구는 이제 로제트로 들어가기 전에 여름에 가지고 있었던 잎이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내년 봄에는 또 이렇게 큰 잎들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제 겨울에는 저렇게 큰 잎으로 나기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겨울용 잎들을 뿌리 쪽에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길가에 볕 좋은 곳에 있는 개망초는 이렇게 진한 보라색을 띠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안토시아닌의 역할입니다. 여기 망초도 있네요. 망초는 개망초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여기 옆에 있는 개망초 보시면 잎이 좀 둥글죠. 뿌리잎도 그렇고 줄기잎도 그렇고 좀 둥글고 결각이 좀 많아요. 그런데 망초는 이제 줄기잎은 이 결각도 별로 없고요. 이렇게 뿌리잎도 좁고 긴 장타원형이어서 어렸을 때도 꽃이 없어도 둘이 구분이 가능합니다. 개망초와 망초. 여기 빈터에도 자세히 보시면 로제트 식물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여기 지금 다 냉이들이에요. 냉이. 달맞이꽃도 있고요. 우리가 냉이를 봄에 캐서 먹는 이유는 이 친구가 두해살이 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해살이 풀은 겨울 이전에는 양분을 뿌리에 모아서 뿌리에 저장하는 그런 기간으로 갖고요. 그리고 이제 봄이 되면 모아놨던 그 뿌리의 양분을 이제 줄기를 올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데 쓰게 돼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뿌리가 가장 통통하고 양분이 많을 때가 언제냐면 바로 겨우내 양분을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꽃필 준비를 마친 이른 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른 봄에 냉이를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거죠. 꽃 피우는 시기가 되면 이제 그 뿌리에 있는 양분을 다 쓰기 때문에 뿌리가 홀쭉해지고요, 뻣뻣해지고 맛이 없어집니다. 여기 하천에 있는 둔치에도 로제트 식물들이 꽤 여럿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이 친구는 별꽃 종류네요. 꽃이 없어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아마 쇠별꽃일 것 같아요. 쇠별꽃도 이렇게 땅바닥에 딱 붙어서 겨울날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 친구도 이제 냉이 종류입니다. 황새냉이라고 하는, 우리가 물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냉이 종류죠. 두해살이 풀입니다. 이쁘게 생긴 잎이 있네요. 꼭 개구리 발같이 생겼죠. 개구리자리라고 하는 물가에서 자라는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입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겨울을 나는 모양이네요. 여기는 논둑이에요. 별거 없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시면 여기 지금 다 냉이들입니다. 냉이가 땅바닥에 딱 붙어서 다 겨울날 채비를 마치고 있는 거예요. 그 사이에 잎이 동글동글 예쁜 친구들도 있네요. 이 친구들은 꽃마리입니다. 꽃마리. 꽃마리도 이렇게 겨울을 납니다. 그 옆에 또 귀엽게 생긴 털이 복슬복슬 난 친구가 있죠. 이 친구는 점나도나물이라고 하는 석죽과 식물이에요. 이 친구도 이렇게 로제트로 겨울을 납니다. 여기 또 다른 친구가 평평하게 방석을 만들고 있네요. 이 친구는 두해살이 국화과 식물이고요. 지칭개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엉겅퀴 비슷하게 생긴 꽃을 피우죠. 이 친구도 꽤 키가 큰 친구인데 이제 이 시기에는 아직 줄기가 나지 않고 이렇게 뿌리잎만 납니다. 뿌리잎만 나서 최대한 지열도 받고 추위로부터 자기를 잘 지킬 수 있는 구조로 이렇게 겨울날 준비를 하는 겁니다. 여기 잎에 바늘이 뾰족뾰족하게 달린 두해살이 국화과 식물이 있습니다. 큰 방가지똥이라고 하는 식물이에요. 우리가 국화과 식물 그러면 여러 해살이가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귀화식물들 중에 특히 많은데요. 공터에 사는 국화과 식물들, 망초 종류들, 개망초 종류들, 그리고 이렇게 지칭개나 큰 방가지똥이나 방가지똥 이런 친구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두해살이 풀이. 이 친구는 노란색 꽃을 예쁘게 피우죠. 여기 잎이 독특하게 생긴 로제트 식물이 있네요. 이 친구는 꿀풀과 식물입니다. 꿀풀과의 배암차즈기라고 하는 그런 식물인데 하천변이나 이런 농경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자주 만날 수 있는 그런 친구예요. 이 친구가 항암 효과가 있다라고 해서 요 몇 년 사이에 좀 인기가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배암차즈기가 빽빽하게 자리를 꽉 메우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공터예요. 배암차즈기 캐러 다니시는 분들이 이곳을 알면 참 좋아하겠습니다. 매우 많은 배암차즈기들이 살고 있네요. 여기 넓은 잎을 가진 로제트도 있네요. 이 친구는 꿀풀과의 익모초라고 하는 친구예요. 꽤 크게 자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도 겨울에는 이렇게 땅바닥에 딱 붙어서 뿌리 잎만 내죠. 그리고 익모초를 아시는 분들은 이게 익모초라고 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줄기잎하고 전혀 다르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뿌리잎하고 줄기잎이 완전히 다르게 생기는 친구들이 식물에서는 종종 있습니다. 논두렁에 또 다른 종류의 로제트 겨울식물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로제트라고 하기엔 이제 덩굴성이라 조금 모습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래도 땅바닥에 이렇게 딱 붙어서 서로 겹치지 않게 서로를 배려하면서 이렇게 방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름이 조금 경망스러운데요. 큰 개불알풀입니다. 이름이 너무 이쁘지 않아서 요즘 이제 이 친구를 봄 까치꽃이라고 부르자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아직은 공식 명칭은 큰 개불알풀입니다. 이 친구도 이렇게 겨울을 나네요. 넓은 잎을 가진 친구들만 로제트로 겨울을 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벽과 식물들이나 사초과 식물들도 로제트 형태로 겨울을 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벽과 식물들은 지금 정확히 구분하기는 어렵지만 여기 자기가 누군지 알려주는 친구가 하나 있기는 하네요. 꽃이 피어 있어요. 이 친구는 왕포아풀입니다. 잔디 가꾸시는 분들을 힘들게 하는 그런 벽과 식물 중에 하나죠. 잔디하고 비슷하게 생겼고 잔디밭에 아주 잘 퍼지는 그런 식물입니다. 여기 서양 민들레가 로제트를 만들고 있네요. 식물들이 항상 로제트를 겨울을 날 목적으로 만든 것만은 아니고요. 민들레 종류들도 그렇고 질경이 종류들도 그렇고 이 친구들은 겨울을 날 목적이 아니라 1년 내내 이렇게 로제트 형태로 살잖아요. 이 친구들은 어떤 물리적인 훼손, 외부로부터의 어떤 간섭, 이런 것들로부터 자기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모습을 띠게 돼요. 민들레나 질경이 같은 경우에는 잘 밟히는 곳이나 아니면 잔디밭처럼 계속 잔디를 깎는 그런 곳에서 자라잖아요. 그래서 키가 크게 되면 잘려나가게 되거나 아니면 밟혔을 때 상처를 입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로제트 형태로 그냥 봄이나 여름이나 가을까지도 다 이 모습으로 나게 됩니다.
서양 민들레의 생명력은 대단한 것 같아요. 사시사철 꽃을 피웁니다. 환경만 허락하면. 며칠 일찍 나오는 것이 뭐 그렇게 대단한 일일까 싶겠지만 이 풀밭을 한번 보시면 내년 봄이 되면 여기가 무성해질 거거든요. 그런데 한 걸음 앞서서 봄을 맞이한 겨울을 준비했던 이 친구들은 먼저 줄기를 올리고 공간을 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늘을 만들어서 다른 친구들이 올라오지 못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경쟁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겁니다. 그 며칠이 그런 큰 차이를 만들게 되는 거죠. 오늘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봄을 맞이하기 위해서 로제트라고 하는 모습으로 겨울날 준비를 하고 있는 식물들을 한번 만나봤습니다. 춥다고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로제트 식물들이 우리 주변에 어떤 친구들이 있는지 보러 나들이 한번 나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약은 약사에게, 식물은 호쌤에게. 감사합니다.